여러분의 유튜버 참자리의 롤체 브이로그. 일반전 두 판 했더니 랭크전이 활성화됐길래 바로 조져줍니다.
골렘을 조련하세요. 골렘은 무작위 상징 세 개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
이건 또 뭔가 싶지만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.
시너지 갖고 있는 공짜 몸빵맨 개꿀.
악령 상징, 헤비급 상징, 별수호자 상징.
이 중에서 잘 나오는 시너지로 고고해보겠습니다.
플레이어 대상 전투 종료 시 아군 대기석에 챔피언이 없다면 삼 위 경험치를 획득합니다.
뇌정지 올 듯.
적이 일 퍼센트의 추가 고정 피해를 입고 피해를 입을 때마다 증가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.
괜찮아 보이는데.
바로 팔 골드를 획득합니다.
우마잇. 인생은 돈이 전부가 아니지만 돈이 많아서 나쁠 건 없습니다. 헤헤. 각 시너지 챔피언들을 확인해보니 뽀삐가 고value 유닛 중 골렘 시너지를 다 갖고 있네요. 스테이지 이 다시 일, 벌써 저의 길은 정해졌습니다. 이번 판은 별 수호자 헤비급 덱으로 가보겠습니다. 별 수호자 최고 유닛인 세라핀이 마법사기 때문에 회전초밥집에선 연운부터 먹어주고 신드라로 별 수호자, 제이스로 헤비급 받아주면서 초반 전투 연승 조져보겠습니다.
들어가자. 암기모띠.
너무 달달하고 후반부에 뽑을 세라핀에게 줄 아이템을 일단 신드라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 넣어서 삼별 수호자 받아주면서 신드라 준 아이템 아리한테 줄 걸 후회하던 중 다시 다가온 증강체 선택의 시간.
아군이 오 퍼센트의 치명타 확률을 얻으며 스킬의 치명타가 적용될 경우 삼 초에 걸쳐 마나 구 퍼센트를 회복합니다.
오 퍼센트 너무 짜치는데.
스킬을 사용한 후 챔피언이 삼 초 동안 모든 피해 흡혈을 십오 퍼센트 얻습니다. 초과 회복량은 보호막으로 전환됩니다.
흡혈 못 참지. 우마잇. 아무 쓸모없는 문도 빼고 자야 넣어서 사별 수호자 받아주고 맞짱 깔아 가보겠습니다.
암기모띠.
스무스하게 이겨주고 배 채우러 온 회전 초밥집. 쓸데없이 일 등이라 그냥 아무거나 가져옵니다. 뽀삐와 징크스 넣어주면서 육 별 수호자 받아주고 성능 테스트 조져보겠습니다.
들어가자.
암기모띠.
가지고 노는 걸 보니 성능 확실해 보이는데 이제 맘 편히 오십 원 이자 받아주면서 팔 레벨 찍겠습니다. 이번 초밥집에서도 아무도 관심 없는 폐기물 하나 챙겨오고 단독으로 써도 가성비 좋은 자이라 넣어줍니다. 아이템이 헷갈릴 때 초보자들이 쓰기 가장 좋은 도장 하나 자이라한테 넣어주면 쌉일 것 같은데 장갑이 더럽게 안 나오네. 그리고 저같은 초보자들은 굳이 무리해서 구 레벨 가지 말고 팔 레벨에서 고value로 어느정도 덱 맞춰놓고 구 레벨 가는 걸 추천합니다. 팔 레벨 됐으니 맞짱 까는 동안 여유롭게 reroll 돌려서 세라핀 뽑아주겠습니다. 우마잇
우리 라핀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 암기모띠.
호! 상위 사 등을 자축하며 기분 좋게 구 레벨 가겠습니다. 빈자리에 자이라 넣어주고 최종적으로 칠 별 수호자 사 헤비급 덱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신경 못 썼던 아이템들 하나하나 넣어주고 돈 좀 쓰면서 일성 유닛들 이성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. 세라핀 이성도 됐겠다. 파워간식 후루룩 찹찹 해봅시다.
스킬 사용 시 사용한 마나에 따라 공격력을 얻습니다.
뭔가 약해 보이는데
피해를 입힐 경우 적에게 파쇄 및 파열을 적용합니다.
아주 무자비해 보이는군. 우마잇. 파워간식도 맛있게 먹었겠다. 신나게 칼춤 춰보겠습니다.
들어가자. 암기모띠.
인생 첫 랭크전을 족밥들 사이에서 짝을 먹으며 기분 좋게 일 등으로 마무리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하트뿅.